음. 거대 습지? 거대 습? 아, 습지. 웨이도 없네? 아, 웨이도 없잖아. 짜증나네. 들지 말자. 들지 말자! 거대 분척 감별. 네. 나는 짜짜짜. 어디 갔나? 오. 음. 리하형. 리하, 리하. 음. 많아, 많아. 일산 형님 어서와요. 어, 아, 만화 존나 잘 붙었는데, 레지가, 아, 냉기저항 너무한데? 아, 이거 냉기저항 너무한데? 조금 킹받네. 그죠? <laughs> 음, 아, 냉기저항 조금 킹받네. 아, 씨. 번개저항 붙었으면 이거 내가 쓰는데. 요거 빼고, 쓰- 아, 요거 빼고 써도 되고, 요거 빼고, 아, 너무 아깝다. 냉기저항 너무 짜증나네. 순간 열받네. 음, 버릴까요?
<clears throat> 보통 구십구 찍을 때 불사조인데, 와, 씨. 너무 늦어가지고 마상자벨마로 구십구. 말도 안 된다 진짜. 그죠? 이야. 고급 매직 플레이트 씌워갖고 디크리 풀고, 아, 미션 완료해야 되는데 공포의 영역이 영. 거대 수치는 웨이도 없어. 가고 싶어도 웨이가 없어서 못. 찾기 너무 귀찮아. 왜 캐릭이 이거밖에 안 들어오냐? 난 이해할 수가 없어. 멀티로도 진짜 갖다 버리고 싶네. 멀티로도 바꿔야 되나? 인간적으로 너무하네. 여덟 개 중에 씨, 다섯 개 들어와 있는 게 말이 되냐고. 그 중에 두 개는 내가 조작했는데. 나나나. 얘 좀 고쳐야 될 것 같아. 멀티로더가 망가진 것 같아. 원하는 대로 잘 안 되네. 아니, 요새 자벨마 핫해? 왜 이렇게 자벨마 하는 사람들이 많아? 하던 대로 어쌔신이나 하지 왜 자벨마를? <laughs> 이런 느낌? 선생님들이 하는 건 상관없는데 안 하던 사람들이 하니까 좀 신기하네. 싸.
빨리 빨리. 아, 다음 공격이 절망, 절망적이에요. 절망의 평원. 절망의 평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음. 미션 두 개. 칠십삼, 구십. 아, 오늘 끝낼 수 있나? <laughs> 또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 이번엔 하나도 안 들었네. 그래서 요새 맘 같아서 릴방하고 싶어. 캐릭이 마음대로 안 들어와지니까. 성가시네. 아니, 디크리를 기껏 풀었는데 또 거냐. 이 나쁜 새끼들. 나쁜 새끼들. 빨리. 빨리, 빨리. 음. 주얼 한번 까봅시다. 빨간 거. 음, 절망의 평원 돌아야겠지? 거대 습지보단 낫겠지. 습지보단 낫겠지.
글로잉 오브. 아, 인챈트 빠따 진짜 안 나오네. 음. 이제 여기에서 기동성을 챙기고, 기동성 챙기고 좀 빨리빨리 사냥을. 벌써 사십 퍼센트 다 와간다. 절반 다 해가는구나. 음. 수르른? 이 수르른이 어제 나왔어야지. <laughs> 씨, 참네. 수르가 어제 나왔어야지. 음. 어제 미션일 때 나왔어야지. 아, 어제 새벽 세 시까지 했는데. 음. 써니 삼촌 어서와요. 보고 있었어? 음, 눈 베렸어? <laughs> 아니, 어제 나왔어야 돼, 근데 진짜. 지금 이 타이밍이 아니야. 아니, 파괴참이 이렇게 안 나오냐? 씨. 파괴참이 뭐 좀 떨어져야 감별해서 저거 <laughs> 어떻게 해보지. 아예 나오질 않으니까 답답해 죽겠네.
드라마 볼 시간이라 게임 종료했는데. 저도 오늘 열두 시까지만 하고 갈 거예요. 다시 켜야 되나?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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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아, 뭐, 뭐 너무 없어. 몹이 너무 없어. 너무 맛없어. 몹이 없어서. 응, 몹이 너무 없어. 젠장을. 음.
Got a flow, I want it more. 정해진 role, I'm getting bored. 같은 flow, not anymore. 정해진 role, I'm getting bored.
음. 다시 키시죠? <laughs> 사냥해야 될 판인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렇게라도.
어서 오세요, 용사여.
그럼 술은 나오려나? 나오지. 합가능. 합가능. 사랑할 수 없다면 내게 익숙해져 버린 너였기에.
야, 파괴템 하나 줘봐. 오늘도 빈손이네, 그리고. <laughs> 누가, 누가 빈손이야? 들어봐줘. <clears throat> 삼촌이 빈손이에요? 써니 삼촌 빈손이야? 괜찮아. 모두가 빈손이야. 나도 빈손이야, 지금. 뭔 짓을 하긴 한가벼. 그럴 수도 있고. 근데 확실히 현저히 떨어지지 않았어? 내가 분명히 내가 체감하는 거는 암만 생각해도 있잖아요. 시즌 초반에 자, 첫 자벨마 있지, 첫 자벨마. 나 오픈런한 자벨마. 분명 그 캐릭은 잘 나왔단 말이야, 아이템이. 그죠? 사냥하는 시간 자체도 비슷해. 오히려 그 캐릭이 적었으면 적었지 많진 않았어. 내가 득템 목록이 화면에 이렇게 꽉 차가지고 여기 꽉 차가지고 두 줄 막 하루에 두 줄씩 가고 그랬는데 그렇지 않아? 지금은 뭐 템 목록 쓰기가 민망할 정도로 뭔가 뭔가 좀 그래. 똑같은 살인망인데 기분이 좀 그래요. <clears throat> 불안한 건 디아블로 포도 이럴까봐 그래. 새끼들 컨텐츠 속도를 줄이겠다고 드랍률을 낮춘 것 같은데 이게 드랍률 낮춰서 될 문제가 아니거든.
최고액이 좀 그렇다며. 컨텐츠 소모 속도가 좀 더, 더디다며. 또 그거 따라가면 안 되는데 디아블로는 원래 그런 게임이 아니란 말입니다. 원래 좀 라이트하게, 라이트하게 시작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부활이 없나? 점점 헤비해져 갈라 그래. 라이트해져야 되는데 더 라이트해져도 모자랄 판인데 점점 더 헤비해져 가죠. 이게 시즌제라서 헤비해지면 안 된단 말이야. 이 미친놈들이 생각을 잘못하는 것 같아. 예전에 테라였나? 응, 테란가? 온라인 게임 중에 시즌제로 운영하다가 폭망한 게임이 있어요. 그 게임이 좀 그렇게 가다가 망했거든. 이게 시즌제인데 파밍이 너무 힘들었던 그런 느낌이 있는 게임이었어. 그만큼 시간을 들이면 어느 정도 파밍은 되게끔 해줘야 되는데 보상이 확실해야 되는데 요즘 블리자드 애들 하는 거 보면 보상이 어? 파밍에 대한 보상이 좀 욕 한마디만 섞을게요. 똑같아요. <laughs> 디아블로 포도 그렇고 나락, 나랑 뭐 빠지게 돌면 뭐 할 거야. 보상이 없는데. 그래도 디아블로 투는 보상은 좀 어느 정도 확실한 편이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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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어려워져요. 좋지 않아. 파괴참이 나오는 양도 줄었지. 응. 근데 좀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긴 있어. 중반부 지나가면 얘네들이 드랍률이 좀 낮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긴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유독 심하네.
이건 이제 시간을 많이 들이는 입장에서 좀 느끼는 바다. 하루 한두 시간 하면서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안 먹힐 얘기인데, 하루에 열 시간 정도씩, 열 시간 이상을 꼬박 투자하는데 이렇다 그러면 좀 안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죠? 좀 수상할 정도로. 그냥 내가 못 먹어서 억울한 건 아니고. 이 정도 불평은 할 수 있잖아. 거대부적. 아, 오늘 진짜 네크로맨서 소환 기술이랑 <laughs> 냉기 기술이랑 날이야? 음. <clears throat> 확실히 몹이 적어. 아. 다 모여봐, 일로. 그렇지. 이렇게 모여봐. 쟤. 모아놓으니까 조금 되네. 아씨. 그렇지. 모아서 잡아야 되나? 다음 공격 어디죠? <laughs> 선생님들, 오늘 좀 일찍 가자, 그냥. 다음 공격이 덴 오브 이블이어가지고.
오늘 일찍 가자 그냥. 어차피 지금 공격도 너무 안 좋고 내가 잠을 푹 자고 컨디션을 회복하고 <laughs> 내일 일찍 올게. 오늘 여기까지 하자. <laughs> 아씨, 절망의 평원에 이어서 Den of Evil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 음. 내일 아침에 만나요. 내일 아침에 올게. 아침에 만나요, 선생님들. 삼촌들 아침에 만나요. <laughs> 나 진짜 가는 거야. <coughs> 미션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저 갑니다요. 안녕, 안녕.